여러분, 고난이 찾아올 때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골짜기를 지나갈 때는 이 하나님의 마음이 읽혀지도록 그렇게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로요, 제가 첫 번째에서 제시했던 것처럼 고난이 찾아올 때 자기 삶을 돌아보고 점검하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회복하는 것으로 이것이 그렇게 물꼬가 트여졌다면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있는데요, 그 깨달은 사실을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. 선포. 이사야 40장 30절 31절이 그겁니다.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. 선포예요. 그런데 여러분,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이렇게 선포하기 전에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. 뭘 깨닫느냐? 30절을 다시 보세요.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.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잖아요. 이 집에 20대 중반 이 아들을 보면은 며칠을 잠을 안 자도 괜찮아요. 너무 부러워요. 그렇게 걷더니 시험 공부 다 하고 그리고 또 자야 될 것 같은데 안 자고 또 놀러 가요. 그래서 이 젊은 시절에는 피곤이 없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여기서 지금 전제가 뭐죠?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며 장정, 인생의 에너지가 제일 왕성할 때 그 장정이라 하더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, 이걸 인정하는 자만이 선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뭐라고 뭐라고 인간이 그렇게 뭐 까불어 해도 그 별거 없다. 너희들은 너무 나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가 필요하다. 이런 자들이 행하는 것이 선포예요. 바로 그 다음 31절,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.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.